중소벤처기업부가 예비 소상공인의 준비된 창업을 지원하기 위해 오는 사월 이십육일까지 전국 열일곱 개 지역에서 오백 명의 신사업 창업사관학교 예비 창업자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사업 창업사관학교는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자신만의 제조기술과 노하우 등을 보유한 소상공인 예비 창업자를 발굴해 교육 코칭, 보육공간, 사업화 자금까지 패키지로 지원하는 대표적인 소상공인 창업 지원 사업입니다.
소상공인 창업은 신사업 창업사관학교. 혁신적인 아이디어만 있다면 누구나 사업화 자금 최대 사천만 원까지 지원해줘.
올해는 모집 단계부터 예비 소상공인의 특성을 고려해 선발하고 창업 준비 수준별로 맞춤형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 체계를 개편했습니다. 먼저 창업 트렌드, 지역경제 활성화 등을 고려해 온라인 셀러형, 로컬 크리에이터형, 라이프스타일 혁신형 등 총 세 가지 특화 분야로 교육생을 선발합니다. 선정된 예비 소상공인에게는 그간 획일적으로 운영해온 기존 창업 패키지 프로그램을 개편해 창업 준비 수준에 따라 단계별로 지원합니다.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예비 창업자는 거주지와 상관없이 올해 선정된 전국 열일곱 개 주관기관의 인프라와 지원 프로그램을 고려해 신사업 창업사관학교 누리집에서 사월 이십육일 오후 네 시까지 신청하면 됩니다.